예, 대장님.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대기 중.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시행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뭐랄까요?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뭐랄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